안녕하십니까. 매일 안교교과방송 개인 말씀 묵상 시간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성소에서 일어났던 희생제사의 의미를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감동적으로 새기시는 경험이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하루의 삶도 말씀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늘 주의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 묵상하고 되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주님의 뜻을 밝히 이해하고 주님의 생각을 쫓아가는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연구의 제목은 유월절 어린 양입니다. 오늘은 희생제물 가운데 유월절 어린 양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제물로 드려지는 어린 양은 창세기 삼 장에서부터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표상했습니다. 사실 창세기 삼 장에는 어린 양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가죽옷을 해 입혔다고 하는 구절에서 우리는 이미 어린 양의 희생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추론할 수 있습니다. 동물의 희생이 없이 어떻게 가죽옷이 생기겠습니까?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창세기 사 장에서 아벨이 양의 첫 새끼를 잡아서 제사 드리는 대목이 나오는데, 이 또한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것과 직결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의 가죽옷을 해 입히실 때 그 어린 양을 희생시키는 실물 교훈을 보이시면서 속죄를 위해서 드릴 제물은 어린 양으로 해야 한다고 분명하게 지시하셨음을 우리가 정황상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미 그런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이 가인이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지 않아서 그것을 거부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이 구속의 계획이 알려진 첫 순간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린 양이 오실 메시아를 상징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 전체를 관통해서 흐르는 구원의 사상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한참 시간이 흐른 후에 베드로는 일어난 일들을 되돌아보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셨다. 이것이 제자들이 깨우친 분명한 믿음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그러한 인식이, 그런 믿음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요한은 계시록에서 삼십 번 정도나 예수님을 어린 양이라고 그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 기 이 과에서 배운 것처럼 첫 번째 언급의 원칙이 여기서도 보여집니다. 첫 번째 원칙이 뭐였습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성경의 어떤 개념이나 상징이 처음 언급될 때, 특히 창세기의 첫 장들에서 언급되면 그 개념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형성하며 이는 이후에 해당 개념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렇습니다. 창세기 사 장에서 처음 언급된 어린 양에 대한 이미지의 중요성이 성경 마지막 책인 계시록에서 다시 한번 부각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어린 양은 모두 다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유월절 어린 양은 조금 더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떠나서 약속의 땅으로 출발하기 전에 모든 장자와 그리고 짐승의 처음 난 것들을 속량하기 위해서 일 년 된 어린 양을 잡아 제사 드리라고 하는 지시를 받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유월절 어린 양 제사는 이스라엘의 구원 사건과 직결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그 시작은 유월절 어린 양을 잡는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신다고 하는 것은 성경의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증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유월절 어린 양의 뼈를 꺾지 말라고 하는 이 언급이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직결되는 것임을 성경은 말해줍니다. 이 성경의 여기저기에서 유월절 규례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육 절입니다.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뼈를 꺾지 말라고 하는 것은 민수기 구 장과 시편 삼십사 편에도 나옵니다. 뼈를 꺾지 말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현장에서 그분이 과연 이 땅에 하나님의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분인가 하는 이 사람들의 의문에 대해서 아주 명확한 답을 던져줬다고 요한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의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성경에는 유독 유월절 어린 양에 대해서만큼은 뼈를 꺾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게 뭐 크게 의미가 있을까 하지만 이 성경에 예표되어 있는 이런 세세한 내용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하신 일과 아주 직결되어서 성취되는 것을 보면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는 어린 양으로 오신 메시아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인 그런 행동들 그리고 일어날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우리가 시간상 다 읽지는 않지만 이사야 오십삼 장에 나와 있는 이 고난받는 종에 관한 말씀들은 구구절절이 누가 봐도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고난받으시고 희생당하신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 분명합니다. 오늘날 유대인들은 여전히 성경 구절을 많이 암송하고 그리고 낭독합니다. 그런데도 유독 이사야 오십삼 장은 그들은 공식 석상에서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읽으면 자연스럽게 그 생각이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을 떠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그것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을 대상으로 선교하는 사람들은 이사야 오십삼 장을 마치 쪽복음처럼 그렇게 인쇄해서 사람들에게 뿌린다고 합니다. 예, 예수님은 이 땅의 구원을 위해서 대속제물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어린 양임과 동시에 유월절 어린 양이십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서는 그것을 아주 명확하게 이렇게 표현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성경은 그 자체로 예수님의 어린 양 되심과 유월절 어린 양이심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흠없는 어린 양이십니다. 예수님은 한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충족시키는 유일한 그런 삶을 사셨습니다. 반면에 우리 모두는 죄인이고 우리의 죄된 모습은 말 그대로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의 속성과는 완전히 동떨어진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실패한 첫 아담을 대신해서 마지막 아담이 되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시는 두 번째 아담이십니다. 첫 번째 아담을 통해서 사망이 모두에게 이르렀지만 이제 두 번째 아담을 통해서는 모두에게 생명이 이르러 온 것입니다. 우리 조상이 실패했던 그곳에 그분이 승리하셨고 완전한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인류가 이루어야만 했던 모든 것을 이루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입증해 보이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나타내셨습니다. 예수님은 빌립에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과연 예수님의 죽음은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이었음을 분명히 우리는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유월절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써 자신이 예표된 어린 양이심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교훈을 드러내놓고 말씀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대제사장 안나스와 유대 지도자들 앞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규례를 보시면 출애굽기 십이 장 오 절 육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들은 유월절에 사용할 어린 양을 미리 택하여 간직해 뒀다가 유월절 날 양 잡은 그때 회중 앞에 드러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나스 대제사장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신문했을 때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도록 성전에서 내가 내 자신을 드러내놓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로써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자신을 드러내셨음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보이신 삶, 행적, 가르침은 모두가 다 그분이 실제로 누구이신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의와 영광을 가장 강력하게 나타내신 흠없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영감의 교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혈의 공로를 각자에게 적용해야 함. 사도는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고 말한다. 유월절 양을 죽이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못했다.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야 했다. 그처럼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각 영혼에게 적용되어야 한다. 우리는 그분께서 온 세상을 위하여 죽으셨다는 사실뿐 아니라 우리 각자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 우리는 속죄 희생의 공로를 우리 자신에게 적용시켜야 한다. 부조와 선지자 이백칠십칠 쪽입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이시라고 하는 것은 그분이 우리 구원 여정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각 가정마다 식구의 수를 헤아려서 한 마리씩 배정되었다고 했습니다. 한 가정 한 가정의 구원이 매우 중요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게 만들어줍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죄로부터의 탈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하나님의 원대한 구속의 경륜의 시작을 말해줍니다. 철저하고 치밀하게 계획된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이 우리들 안에 분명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유월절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을 굳게 붙잡는 그런 결단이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구원의 시작이 유월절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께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 구원의 여정이 마치기까지 매일매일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시는 주님의 보혈의 공로가 우리 삶에 적용되어서 우리의 삶이 이 구원의 기쁨으로 점철되는, 그래서 항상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